안녕하세요, 마리입니다. 또 보고 싶으시다고 하셨죠?
이현입니다.
낙지 볶음 소면. 자, 했습니다. 자, 쓱싹쓱싹 예, 손질 다 하고. 자, 그 다음에 예, 제가 먹고 싶은 것 중에 하나예요. 복껍질. 지금 때가 미나리가 철이라서 제가 미나리에다가 아주 맛있게 했습니다. 자, 그럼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자.
먹자.
어, 안 먹는다더니 <laughs> 가볍게 복껍질부터 먹어볼까?
응? 이거부터?
어, 아, 맛있을걸?
응.
예, 유자 넣어서요. 완전 맛있어요. 상큼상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새콤달콤.
음, 음,
미나리? 어?
음, 음.
음,
복껍질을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음,
음, 괜찮지 않냐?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먹어봐야지.
음,
음. 퍼줄까?
음, 음.
음. 네, 낙지죠. 줘봐봐.
음. 어, 맛있다.
맛있지? 음. 그럼 엄마가 한 음식인데 아무래도 <laughs> 내 입도 <laughs> 요리 부심. 자, 그럼 저도 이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지. 음, 음.
낙지볶음?
맵게 한다고 했는데 생각보단 좀 덜 맵네.
음, 다행이다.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어, 뭐야, 이거.
음? <laughs> 날아갔어.
나, 나 이런 무서운 걸 먹으려고.
음흠, 음흠. 음, 진짜 맛있다. 보통은 콩나물에다 낙지 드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지금 딱 철인지라 미나리에 먹기로 했습니다. 음,
음, 맛있다.
음,
그리고 새콤달콤하다.
음, 음. 이게 아주 매울 거 일부러 그렇게 했는데.
음,
음. 일부러 좀 물이 많이 생기게 해서 그냥 소면 먹는 게 또 보고 싶으시다고. 예, 이게 보고 싶으신 거죠? 너도 소면 좀 먹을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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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벼서? 네, 싫어? 알았어요. 역시 아들은 밥파입니다. 밥파.
봐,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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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낙지 네 마리가 허무한데?
음.
음. 음. 부들부들하다.
이 양이 그렇게 많았어?
음.
음,
음. 진짜 맛있는데?
음.
어, 이거는 이렇게 막 손님상에 내도 될 것 같지 않나요? 샐러드?
이거
음.
이게 좀 이- 있어 보이는 그런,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음.
근데
음?
생각보다 매운데?
<laughs> 안 먹겠다며. 그래서 몇 개 해줘, 제 맘대로.
음.
음. 음. 야들야들하다. 음. 아시죠? 너 낙지 같은 거는 좀 오래 끓이면 딱딱해지고 줄어들어서 금방금방 먹어야 되는 거. 음. 음. 와, 진짜 맛있어. 음. 복껍질 이거, 네, 완전 콜라겐 덩어리입니다.
얘는 어제부터 이제 재채기를 해.
음. 어제부터 먹고, 안 돼, 이거 먹으면 너 죽어. 이거 너무 매워, 이거는.
음.
음. 매워?
음, 조금?
얘를 들어 먹어.
그래?
음.
음. 얘는 되게 맛있더라.
음. 음?
음.
음.
뭐야, 이게.
슬프다. 음. 요리사의 최대 실수.
음.
음.
아니면 이제 요리를 위해 삭발?
많이 매워, 이렇게 이게?
음.
오, 맵긴 맵다.
음.
야, 이거 달달하게 안 했으면 못 먹을 뻔했네. 오, 매워요. 음. 아, 그래도 미나리 넣어놓으니까는. 오! 야, 이제 밀려오네.
뭐가?
매운 게.
이게 파야, 고추야?
응? 파.
파. 음.
음. 음. 음.
음.
<laughs> 아니, 이게 뭐야?
밖에서 소음이 거의 뭐.
음. 야, 이 샐러드 너무 맛있는데 여기다가 뭐 무쳐 먹어도 맛있겠는데 왜 낙지 때문에?
음, 음. 좀 맵네.
음. 음. 음.
음.
음. 와, 진짜 뜨겁고 맵고. 오. 와. 얘를 먹어, 얘를. 얼른. 음. 오. 음. 오.
음.
와. 음. 좀 더 줘?
음. 아.
응? 어, 밥 다 먹었어? 얘를 좀 많이 먹어.
음.
음.
아, 아.
음.
어.
얘를 먹어, 얘를.
음, 음.
음. 와, 진짜 맵다.
음?
이걸로 입가심을 좀 해야겠어.
음, 음. 와. 제 배도 맵습니다, 지금. 오. 음. 음. 오. 양이 적을까 걱정했더니 다행이네.
음.
어, 매워라. 그래도 원래 낙지로 유명한 데가 무교동이거든?
어디?
무교동.
무교동?
음.
어디야?
서울구 중심 한복판에 있는데, 거기가 원래 낙지로 되게 유명한데, 거기는 진짜 더, 맵, 더 맵나?
음.
좀 비슷한가?
그래.
<laughs> 음. 근데 낙지는 맛있는데 하나 건져 먹을래?
낙지?
음.
음. 이거 복어 식감이랑 얘랑 식감이 비, 비슷해.
음. 쫄깃쫄깃하지. 근데 낙지는 예, 역시 타우린입니다. <laughs> 어. 음, 껍질 먹어, 껍질.
음.
음. 우와. 와, 먹어 먹어서 점점 매워지네. <laughs> 일부러 크게 크게 썰었는데도 안 보여.
음? 뭐?
낙지.
음.
음. 음.
와, 엄마 휴지 좀, 오, 정신이 혼난다. 어, 매워, 매워. 우. 그래도 갑자기 그 생각이 나서 무교동에, 어, 입에 붙나 보다. 음.
아, 입, 입 부었어?
<laughs> 부은 것 같은데?
물이나 더 먹어야겠다.
음, 음, 음.
응? 얘 많이 먹었어.
하긴. 음. 복집에 가면 너무 조금 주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주 그냥 시원하게 했습니다.
뭐?
음, 음,
음. 원래 조금 줘?
음.
얼마나 줘?
한 요 정도?
그 정도?
음.
정말 그 북어양만?
그냥 뭐 에피타이저로 먹으라고 조금 주거든.
음.
음, 음. 쫄깃쫄깃. 음. 다 먹었어. 음. 예, 미나리 한 단 사시면 진짜 별 채소 필요 없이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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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은 건 이따 또 밥 볶아 먹자 이거.
응?
음.
음.
음. 음. 음. 예, 얘는 밥에다가 김에다 쓱싹쓱싹 예, 하면 또 한 끼 되는 거 아시죠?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